갑자기 시작하네.
이쪽, 이쪽. 좀 더 빨리. 캡틴 아메리카. <laughs>
다음 준우 준비해. 네? 저요?
알겠어.
화이팅! 그렇게 바람 불어갖고 저기 라인 단건 다 봐줘. 이렇게 움직이고.
Go go.
어, nice.
Go go. Go go.
아따 씨.
어, 여기.
신발 준비도 못했는데.
어. 아, 어차피 대인 거라. 아니, 오른쪽으로 갔어야지, 형님. 천천히 왼쪽으로 돌아.
신발 끈도 못 묶었어 지금.
어?
신발 끈도 못 묶었어.
아, 진짜?
갑자기.
탄력 치고. 뒤로, 살짝. 천천히, 천천히. 와서, 앞으로 와서. Go go. 넓게 돌아요, 넓게. Go. 오른쪽, 오른쪽.
오.
오케이, 오케이. 오, 갔어.
요?
어.
아, 맞아?
예, 맞아, 맞아. 쭉쭉. 긴장하지 말고, 형님. 어, 붙어서 내려가, 그냥. 천천히, 그냥. 뒤로, 뒤로. 왼쪽, 왼쪽.
내려가, 내려가. 응. 쭉 가, 쭉 가.
누가 세팅했노?
보고 계신데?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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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땡겨.
피시!
저거.